안녕하십니까, 알바맨 박종열입니다. 오늘 패밀리마켓에 알바하러 왔습니다. 알바 필요하신 분 손! 패밀리마켓은 우리 이웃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소소하게 만든 마켓입니다. 각 가정의 특성에 맞게 소소하고 예쁜 상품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다마다의 예쁜 닥스 신발이 만원, 토요일인의 잡화점에 예쁜 소품이 천원에서 오천원, 핑의 피규어와 의류가 천원에서 오천원, 극장 패밀리의 장난감이 삼만원, 환경을 생각하는 엄마들의 모임에서 준비한 각종 텀블러와 생활용품, 손시 뿜뿜의 리폼 제품들입니다. 도란도란 나눔장터에 각종 의류와 신발이 오백 원부터 있습니다. 도란도란의 가방이 너무 예쁩니다. 아시엘의 예쁜 장난감과 인형도 있어요. 판매하우스의 머리핀 너무 예쁘다. 스탠리 텀블러에서 나온 얼음 틀입니다. 이만 원에 판매하는 거 지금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덕덕이네 신발과 의류가 삼천 원부터 오천 원까지. 덕덕이네 예쁜 인형들이 저렴하게 공급됩니다. 까망이네 잡화점 마켓의 아기들 의류 너무 예뻐요. 피아의 주머니 가방과 예쁜 스티커도 있습니다. 성인의 가족의 의류를 보여드릴게요. 마켓에 예쁜 신발과 의류도 있습니다. 판매맘의 의류 너무 저렴해요. 패밀리마켓의 체험존입니다. 아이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단원호 전빵에 드레스와 모자 만원입니다. 모자 사천 원. 우리 이웃이 만든 패밀리마켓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제품 좀 홍보해 주세요라고 요청해 주시면 우리 알바맨 여러분들에게 가서 또 적극적으로 홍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 지금 사회자님이 저를 적극적으로 홍보해주고 계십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도 부탁을
저는 천안에서 축구팀 K리그투 장내 아나운서를 하고 있는 송명인 사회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전북현대 또 N팀 장내 아나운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얼굴을 또 찾아보면 많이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역 행사 많이 다니시면.
저희 지금 사회자님 많이 기억해주세요. 추석 앞두고 만 오천 원이에요.
알려주시고, 네.
한복 솔드 아웃. 마켓 주최 측의 각종 체험과 이벤트 등으로 가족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보물찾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아이들 다 동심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입니다. 두 번째 보니까 너무 반가워요. 구두 새 제품이 만원 만 이천 원이에요. 스니커즈 오천 원. 새 거예요.
새거 오천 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정말 이거 오천 원이에요. 자, 솔드 아웃. 패밀리마켓 익산 대표 행사로 자리매김하길 기원합니다.